아직 선별하면 돼야 됩니다.
아니, 이거 한 번 더 해야
예, 맞아요. 선별하면 더 압니다. 맞아요. 아직 가격은 아직 모릅니다. 가격은 아직 모른다고요. 예, 수고 많으십니다.
뭘 모른다고요?
가격, 가격요. 아니, 대추 시세 정확하게 모른다고요.
가격?
예, 예. 예, 예. 오늘 세 분, 일곱 분, 열 분, 열두 분, 열세 분, 열네 분, 한 열다섯 분 일하시네. 요 상태에서 또 선별을 하면 더 합니다. 선별 다 한다고요. 예. 수고 많으십니다.
선배 얼굴 나오라 하지 마세요.
요 지금 선별 중입니다. 선별. 요거는 이제 못, 못 먹는 거 잡았죠. 찍초, 찍초. 찍초 잡아요. 찍초, 그죠?
예, 예. 그래가 사진 찍히고
예, 수고, 수고 많으십니다. 애묵십니다.
제발 얼굴은 나오더라 하지 마세요.
마스크가 누가 누군지는 몰라요.
그래도 나오더라 하지 마세요.
<laughs> 안,
그래갖고 마스크 해버렸다.
안 나옵니다. 걱정하지 마세요.
이 사람이 내 유튜브에 올린다.
<laughs> 유튜브 많이 올려드렸는데 뭐예요.
이런 거 올린다.
예, 유튜브 많이 올려드렸죠. 수고하십니다. 요 상태에 또 선별 한번 합니다. 원래 그것도, 아, 이거 엄청 다네요.
예, 엄청 가지. 완전히 타가 땄다.
예, 이거는 시월, 시월 십일 넘었다 가지고 엄청 달다, 그죠?
시월 이십 일 그거 가랑이 따로
마지막 따는 한 시월 이십일 가까이 땄죠? 예, 엄청 다네요. 요 늦게 땄는 거라 많이 당도가 좋습니다.
완전 빨가 익어가지고.
예. 구월 달에 따는 것보다는 아무래도 시월 한 십 일 넘어 따는 게 당도가 훨씬 좋습니다. 뭐 또 구월 달에도 또 뭐 농사 짓기 나름이죠. 또 대추를 많이 안 달면은 또 당도도 그만이 되니까요.
아니, 저기 가지고 찍다는 안 달지.
네, 적게 달면 당도, 당도가 좋잖아요. 이건 대추 엄청 많아요. 수천 상자 됩니다. 수천 상자. 오늘 한 열다섯 분이 일하시네요.
수고 많으십니다. 대추 판매는 안 합니다. 아직 시세도 모르고요.
아저씨 유튜브 올리가지고 사진 나오는 거 내가 확인하고 사진 나오면 절대 안 씁니다.
안 나와요. 나올 수가 없어요. 누가 누군지도 몰라요. 마스크 꼈는데 뭐야 알아.
얼굴, 얼굴 보여주지 마라.
<laughs> 애무신다. 마스크 안 끼면 알아요. 마스크 안 끼면 아는데 마스크 껴가지고 뭐 누군지 아무도 몰라요. 아, 이제 대추 선별이 그 시작이죠.
예.
어제부터 했죠.
아래, 아래.
아래부터 했어요. 아, 애무십니다. 오늘 아주머니가, 아주머니도 해도 열, 열 분이네. 와, 손동작 빠르네요.
예?
손동작이 빠르다고요. 야, 이게 손으로 다 선별 작업했는데 일이 많다, 그죠?
아들 담배 피우는 거 매고.
수고해서 갈게요.
예.
예.
이따가 가서.